할렐루야. 여기는 의성에 있는 에, 구세군 노매실 교회, 에, 저희가 아, 가족세 전도 어, 이게 현장 전도에 나왔습니다. 아, 여기에 에, 같이 동성하고 있는 에, 담임 사관 되시는 에, 김효영 사관님 잠깐 마이크를 옮겼습니다.
할렐루야.
에, 김효영 사관님, 아, 요즘에 전도가 참 잘 된다고 소문이 많이 났는데 에, 어떻게 하시는지 잠깐 근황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운전하고 계시는데. 네, 말씀해 주세요.
저희가 청춘행복학교를 통해서 어르신들이 한두 분씩 지금 오고 계세요.
예.
교회로 다.
예.
지난주에는 그 경로당에 갔더니 어르신들이 많이 감기에 걸려가지고 교회를 못 나오셨어요.
예.
한 분만 안 나오시고.
예, 예. 아.
근데 그 중에 그 오늘 제가 건강검진했다가 갔다가 거기서 어르신이 병원에 입원한 그 거기 그 병, 그 병원에 입원해 계시더라고요. 어르신이.
아, 그러셨어요?
그래가지고 거기 만나려고 했는데 가니까 퇴원 수속을 하고 있다.
네네.
퇴원 수속을.
네네.
그래서 제가 못 만났는데 그 최사관이 전화를 드렸더니 오늘 퇴원, 오늘 퇴원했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최사관이 또 과일을 준비했는데 그걸 갖다, 지금 갖다 드리는 길이에요.
예. 네네. 아, 그러셨구나. 예.
지금 가는 길인데, 예, 심방 가는 길입니다.
예, 심방 가는 길이죠.
지금.
네네네네. 네, 지금 우리 이제, 예, 우리 저, 어, 담임 사관님께서 어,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 에, 지역 사회를 이렇게 많이 돕고 계시는데, 에, 지금, 어, 연로하신 분들을 일일이, 에, 개인 심방 가정 방문을 하러 가는 중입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구세군의 우리 최미숙 사관은 세계적인 전도자입니다. 이 가족수 전도를 통해서 최고의 실적을 남기고 또 많은 교회 모델로 쓰고 있는 최미숙 사관님 어디 계세요?
아멘.
여기 있습니다.
아, 바로 뒷자리에 계셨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요즘에 좀 어떻게 보내시는지 지금 우리 저, 어, 심방을 가는 게 시간 같으신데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저희 노매실 영문은 일 년 내도록 어, 청춘 행복학교라는 프로그램, 전도 프로그램을 실시를 했어요.
네네.
예, 교회로 한 달에 한 번씩은 모셔서 청춘 행복학교를 하고 또 매주 두 곳씩 어, 경로당을 찾아가서 청춘 행복학교를 하고요.
네네.
그렇게 전도 때, <clears throat> 전도했는데 이제는 어, 어르신들이 한 네 분 정도가 어, 결신이 열매가 이제 열매로 이어져서 어, 예비병 입대식 세례를 앞두고 있어요.
네. 아, 그러셨군요.
예, 학습 세례를 이제 준비하고 있고요.
네네. 네.
십이월 달에 예, 집례를 할 예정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제 열매를 주시는 우리 하나님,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분들이 얼마나 시급하겠어요.
네네.
평생 교회라는 곳을 다녀본 적도 없다가 행복학교를 나오면서 예수님을 알게 되고 또 한 분 한 분 이렇게 문제가 있을 때마다 찾아뵙고 심방하고 또 어르신들 어, 이렇게 한방 선교팀이나 이미용 선교팀이 오실 때마다 의료 선교팀이 예, 이렇게 어, 이용을 하면서 교회를 교회와 이렇게 어, 또 어, 교회를 잘 이렇게 또 나오는 계기가 생기고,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본인들이 이제 교회를 또 나오겠다고 이렇게 차량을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어, 유월 달부터 나오기 시작하셨는데 지금까지 너무 잘 다니고 계십니다.
네, 네. 네, 한 육 개월 이렇게 많은 열매를 맺게 됐네요.
예, 예.
네.
그래서 너무나도 신나게 재미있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전도 다니고 있습니다.
네, 아주 그 의성에서도 어, 어, 구세군 노매실교는 아주 오지 산 밑에 아주 깡촌에 있을 것 같던데요. 아주 그 이 이렇게 오지에서도 이렇게 모델로 이렇게 세계 면에 이렇게 그 마을 회관을 찾아가서 어, 매주마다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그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품고 어, 두 분이 사역을 너무나 멋지게 하고 계십니다. 오늘 또 이제 서울에서 우리 이수 교수님이 에, 같이 에, 이제 오늘 전도를 같이 왔는데, 자, 이수 교수님 어디 계세요?
할렐루야. 네, 문화선교TV 방송입니다. 가족세트 본부장입니다. 네, 너무 보기 좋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아주 축하드립니다. 날마다 풍성장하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말씀하세요.
네, 아, 오늘 또 우리가 이제 아침에는 서울에서 내려오는데 비가 많이 왔습니다.
어, 비 왔어?
아, 비를 맞으면서 어, 이제 옆에는 이제 단풍이 많이 이렇게 무르익어서 아주 어, 화려한 어, 가을, 늦가을의 경추를 우리가 만끽하면서 내려왔습니다. 아, 기도하면서 이제 의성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오늘 또 많은 열매가 맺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아멘.
자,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나는 자유의 모든 영광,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나는 자유해. 할렐루야.